그래서 충전 profile, 충전을 어떻게 하느냐, 그 충전 profile을 보면 납충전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 가지 방식이 있다고 합니다. CC constant current 방식인데요. 일정하게 그냥 전류를 주고 전압을 모니터링 합니다. 일정 전압이 되면 이렇게 컷오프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전류를 보면 0.08C예요. 0.08C니까 이게 1로 되려면 1 나누기 0.08 하면 12시간 이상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충전을 12시간 이상 충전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가방전이 있기 때문에 얘는 충전을 하고 난 다음에 0.01C로 계속 보충을 한다라고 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충전하는 방식이 있고요. 급속 충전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렇게 계단으로 충전을 하는 겁니다. 일정 전압이 되면 1C로 충전을 하다가 일정 전압이 되면 충전 전류를 0.5C로 낮추고, 그러면 전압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또 일정 전압이 되면 전류를 또 그 반으로 낮춥니다. 그럼 전압이 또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또 일정 전압이 되면 만충전으로 인식하고 컷오프 하는 거죠. 이렇게 계단으로 CC로 충전하는 방식이 있고요. 마지막 방법으로는 요거는 리튬이온 배터리 충전하는 거하고 비슷한 방법인데요. CV 방식으로 충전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CC, CV로 되어 있는데 처음에 current limit 해서 충전을 하다가 일정 전압이 되면 그 전압을 고정하는 거죠. CV로. 그러면 물리적인 현상에 의해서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데서 흐르듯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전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전류를 보고 컷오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납충전지는 이렇게 충전을 하고요. 니켈 카드뮴이나 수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얘는 충전을 하다가 만충전이 되면 거꾸로 전압이 떨어진답니다. 그러면서 열이 발생을 한대요. 그래서 여기에 전압의 변화량을 보면 델타 V를 보면 플러스로 나오죠. 여기가 여기보다 높죠. 근데 여기는 전압 변화라고 보면 여기가 여기보다 낮잖아요. 그럼 델타 V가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로 나오겠죠. 전압 변화량이 마이너스로. 그래서 마이너스 델타 V를 검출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열이 나는데 수소 배터리하고 카드뮴 배터리하고 가장 큰 차이점 뭐냐면 제 경험에 의하면 카드뮴 배터리는 이 그래프처럼 이렇게 만충전되는 지점에서 온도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예. 근데 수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한 80% 되는 지점, 요 지점서부터 온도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차이 빼놓고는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카드뮴 배터리는 열 받으면서 전압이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데 수소 배터리는 전압이 그냥 안 떨어지고요. 약간 왔다 갔다 합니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떨어져요. 그게 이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마이너스 델타 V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셀당 한 50mV 정도밖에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셀당 5mV요. 셀당 5mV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8비트 ADC 하면 한 비트당이 얼마입니까? 0.0195에서 약 한 20mV 되잖아요. 그러니까 8비트 ADC 쓰면 전압 떨어지는 게 한 비트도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10비트 ADC 쓰면 한 비트당 5mV잖아요. 네, 10비트 ADC 써야 겨우 한 비트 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충전하려고 그러면 전원을 공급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급하는 전원의 리플이 어느 정도 됩니까? 사양으로 보면 좋은 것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50mV peak to peak죠. 실제로 보면 한 20, 30mV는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 전원의 리플보다 전압 변하는 게 더 작잖아요. 그래서 수소 배터리나 카드뮴 배터리 충전하시는 거 보면 단셀로 충전하는 것보다는 이걸 직렬로 묶어서 만약에 4개 직렬로 하면 5mV 4개면 20mV잖아요. 이렇게 변화량을 늘려서 충전하는 경우들이 더 많고요. 이게 워낙에 검출하기 힘들다 보니까 그래서 뭐를 함께 검출하느냐? 온도를 이렇게 함께 검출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델타 V, 그 다음에 많이 변하는 델타 T를 검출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요 부분은 preconditioning이라고 여기 precondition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preconditioning이라고 부르는 데도 있고 뭐 precharge라고 부르는 데도 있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preconditioning charge라고 부르는데 배터리 전압이 너무 낮을 경우에 셀을 보호하기 위해서 소전류로 먼저 충전을 하고 일정 전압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급속 충전으로 넘어가는 기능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그 자가방전이 크기 때문에 만충전이 detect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0.5C 정도, 보통 20분의 1C에서 50분의 1C 사이를 충전을 계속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배터리가 방전되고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표현을 이렇게 continuous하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실질상으로는 요 전류는 펄스로 많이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펄스로 이렇게 charging하는 형태로 그래서 총 합이 20분의 1C에서 50분의 1C가 되도록 그렇게 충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우리가 현재 많이 쓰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충전 방식인데요. 기본적으로는 CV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CV 방식이라고 안 하고 CCCV 방식이라고 얘기해서, 왜냐면 CV가 4.2V 고중에서 전압을 딱 걸면 원래는 전류가 이렇게 무한대로 흘러야 됩니다. 이렇게 무한대로 흘러가지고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전류를 무한대로 공급해 줄 수 없을 뿐더러 그 다음에 전류가 그렇게 충전 전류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내부 셀 구조가 깨져요. 전기적인 반응이 화학적인 반응으로 일어나야 되는데 그렇게 급격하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화학 구조가 깨져버리게 되죠. 그러면 가스가 발생하고, 그러면 수명이 줄어들고 그게 더 많이 이루어지면 이제 터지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류를 이제 제한하게 됩니다. 그래서 셀 스펙 보시면 충전 전류도 얼마로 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통은 1C 정도로 보통 충전을 하고요. 리튬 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1C를 많이 이용을 하고요. 리튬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0.5C 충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도 많이 좋아져서 1C로 충전하는 것들이 요즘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충전 전류를 1C로 limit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current limit를 했으니까 CC 구간에 생기고 전압은 서서히 올라가서 4.2V까지 올라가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CV를 걸어놨으니까 자연적으로 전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현재 충전 전류가 얼마나 들었는지 확인을 하고 컷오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가 너무 낮으면, 전압이 너무 낮으면 초기에 소전류로 충전을 해서 배터리가 전압이 일정 전압 이상 올라가면 그때서부터 급속 충전으로 넘어간다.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이게 보통 셀 회사는 컷오프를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컷오프 안 하고 계속 걸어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도 그렇고요. 타사도 그 차저 IC 중에 컷오프가 없는 차저 IC들이 있어요. 크다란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충전할 때 여기는 열이 좀 나는 걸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 열이 안 나요. 리튬 배터리가 열 나는 건 오히려 충전하기 위한 충전 회로에서 DC-DC 컨버터에서 열이 나서 그게 전도돼 가지고 배터리가 열이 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충전 전압이 되게 중요합니다. 물론 과충전되면 폭발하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하지만, 요거는 4.2V 배터리를 일부러 조금씩 미충을 시킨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1.2%, 4.2V에 1.2%면 5mV예요. 5mV 더 작게. 그러니까 4.2V인데 5mV가 작으니까 4.195V로 충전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충전을 했더니 용량이 얼마가 덜 차냐? 9%, 9%가량이 용량이 빠지는 거예요. 겨우 1%, 1.2% 전압이 낮은 건데 전체 용량이 9%면 거의 10% 가까이 되잖아요. 네, 그만큼 용량의 차이, 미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는 충전 전압이 이게 중요하다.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반대로 아이러니하게 이건 뭐냐면 4.2V 배터리인데 이 파란색 곡선은 4.2V로 충전했다 방전했다 충전했다 방전했다 한 겁니다. 근데 밑에 녹색은 뭐냐? 4.2V 배터리인데 4.1V로 충전했다 일부러 미충을 시킨 거죠. 충전했다 방전했다 한 겁니다. 근데 그러고 봤더니 4.1V로 충방전한 것이 용량은 조금 덜 썼지만 수명은 더 오래 가더라 라는 겁니다. 예, 용량이 점점 떨어지죠. 충방전 사이클에 따라서. 근데 4.1V 충전한 건 좀 용량이 덜 떨어졌고 4.2V로 충전한 건 많이 떨어졌죠. 거의 2500에서 2500까지 떨어졌잖아요. 예. 요거는 어떻게 충전을 할 건가라는 건 엔지니어들이 그 판단을 좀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소비자가 교체를 할 수 있다. 그렇다고 그러면 4.2V로 풀로 충전해가지고 써서 어느 정도 용량이 되면 배터리를 교체하도록 이렇게 하게 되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배터리를 소비자가 갈 수가 없다. 그러면 약간 사용 시간은 떨어지더라도 약간 미충을 시켜서 배터리 가는 교체 시간을 늘려서 그러니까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을 늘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느 거를 더 우선시할 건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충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들은 뭐냐? 요렇게 preconditioning charging 하는데 전류를 그러면 얼마로 할 거냐? 아니면 preconditioning 자체를 할 거냐 말 거냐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preconditioning charge를 안 해도 되냐? 뭐 상관은 없습니다. 셀 회사에 문의한 적도 있는데 처음부터 급속 충전해도 무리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급속 충전할 때 전류는 얼마로 할 건가? 그 다음에 그때 전압은 얼마로 할 건가? 그 다음에 요 종지할 때 종지 전류는 얼마로 할 건가? 그 다음에 요 전체적인 타이머를 둘 거냐 말 거냐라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내부에만 발열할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냐, 아니면 배터리 자체 온도를 체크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뭐 충전기가 switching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가 발생하거든요. 거기에 대한 영향이 있느냐. 그 다음에 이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어떤 것들이 더 중요한가. 그 다음에 과전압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USB 같은 경우에 꽂게 되면 USB는 5V인데 실질적으로는 그 전원이 들어온 상태에서 꽂게 되면 스파크가 튑니다. 그러면서 9V 이상이 순간적으로 서지가 입력이 돼요. 그럼 거기에 대한 보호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그런 것들 문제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충전할 때 어떤 topology를 사용할 건가 라는 것들을 엔지니어들은 체크를 해야 될 거고요. 거꾸로 마케팅은 그런 거보다는 야, 이거 충전하는데 얼마나 걸려? 아니면 입력 전원을 꼭 함께 주는 아답터를 써야 돼? 아니면 그냥 가지고 있는 휴대폰 충전기를 써야 돼? 아니면 충전하면서 제품을 사용할 수 있나? 아니, 때로는 어떤 거는 충전하면서 제품을 사용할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충전 표시를 어떻게 할 거냐? 에러가 나면 그럼 표현을 해줄 건가? 그 다음에 그걸 하는데 뭐 깜빡해 줄 건가? 뭐 말 건가? 뭐 이런 것들이 세일 영업하는 사람들은 더 중요하게 되죠. 그래서 가끔 이제 이게 내 배터리를 어떻게 충전을 할 건가라는 문제들을 맞닥뜨리게 되는데요. 정답은요, 그 배터리 제조하는 제조사의 데이터 시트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이 preconditioning charge 전류 전압, 그다음에 max 전류, 충전 전압, 그다음에 종지 전류 이런 사항들을 염두에 두고 데이터 시트를 한번 볼까요? 요거 NCR 18650이라는 배터리 셀의 데이터 시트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4.2V 충전 전류 1925mA는 있는데 그 외에 나머지는 여기를 채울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승인원을 더 받아서 그 내용을 받든가 셀 회사에 문의를 해서 그 내용들을 받아서 충전을 해야 되고요. 아니면 내가 임의로 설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임의로 설정할 경우에는 나중에 문제가 되면 좀 곤란하겠죠? 요거는 다른 배터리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공진전압이 틀려요. 리튬 iron phosphate 배터리입니다. 산화 인산철 배터리. 그래서 얘는 만충전 전압이 1.6V, 충전 전압은 fast로 4A까지 가능하네요. 예. 근데 그거 외에 다른 거는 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제대로 스펙에 맞게 충전을 하려면 승인원에 그런 사항들이 들어있는 거를 받으시던가, 예, 해야 돼요. 근데 반면에 여기 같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런 내용들을 충실하게 다 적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컷오프 될 때 얼마 돼야 되는지, 그 다음에 표준 차지는 520, standard charge 할 때 520mA, 그 다음에 급속 충전할 때는 1300mA 가지고 전류를 다 기재해 놓고 있고요. 예. 예. 위로는 4.35에서 컷오프하고 밑으로는 2.5V에서 2.5mV에서 컷오프하고, 예. 이런 식으로 overcurrent는 7A 이렇게 다 충분하게, 예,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 시트가 아니라고 하면 그 셀 회사한테 문의를 해서 승인원을 받으세요. 그럼 거기에 보면 충전 방식이 이것처럼 다 나와 있게 됩니다.